안녕하세요. 우리 기술 주주님들. 어, 오늘 시초가 예, 높게 시작을 했는데 지금 좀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십육 퍼센트 정도 상승해서 시작을 했었는데 지금은 플러스 육 퍼센트 정도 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네, 제가 금요일 영상에서 어, 월요일 날 기존에 빠졌던 거에 중간 정도는 회복할 거예요 라고 했었는데, 예, 정말 중간 정도 회복한 거 보이시죠? 그래서 그 영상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 거고요. 그래서 내일도 얼마나 갈 건지 제가 예, 네, 예측해 드릴 거고요. 어, 당연히 오늘 부분도 설명드려야겠죠. 아, 그래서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어, 왜냐하면 네, 구독을 해주셔야 되는 이유가 구독자분한테 다섯 가지 선물이 있습니다. 영상 보시다 보면은 제가 다섯 가지 선물 어떤 건지 설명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좋아요를 해드리는 이유는 제가 이제 도움을 드렸다는 부분을 저도 알고 싶잖아요. 어, 그래서 좋아요를 남겨주세요 라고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 좋아요가 너무 없으면 음, 슬프거든요. <laughs> 예, 그러면은 오늘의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주가는 그래도 회복을 했는데, 예, 외인 비중이 회복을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좀 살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아직 장 초반이기 때문에 예, 금액이 많진 않지만 오늘 현재 프로그램이 매도세인 거 이 부분 확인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시가는 네, 꽤 높게 시작을 했지만 십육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지만 지금 현재 빠져서 육 퍼센트 정도라는 거. 그리고 제가 확인시켜 드릴게요 라고 했잖아요. 네, 일월 이십삼일 금요일 날 올려드렸던 영상인데요. 월요일 날 가격이 정말 맞았는지 잠깐만 확인하고 들어갈게요.
월요일 날 네, 오일선 지지는 당연한 거고 오일선은 당연하고 그 다음에 예, 이 하락과 하락의 중간 정도, 이 정도까지 일단 그 다음 매물 구간이죠. 예, 여기까지 소화 다 하고 나서 어, 소화 다 됐어요 하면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되나요? 또 더 올라가죠.
제가 월요일 날, 네, 여기까지 중간 정도까지 상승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올라가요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또 올라간 것까지는 좋은데, 네, 그런데 어, 지금 아래 꼬리를 달고서 음봉이잖아요. 그래서 어, 또 걱정하시는 분 생기셨을 겁니다. 그래서 예, 여기서는 지금 오늘 최고가는 경신을 못하고 지금 주춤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오늘은 어떻게 해야 되나, 그리고 향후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이라도 팔아야 돼? 어, 아닙니다. 일단 아니라고 답은 드렸어요. 그래서 걱정을 하지 마셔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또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게요. 어, 여기 보면은 제가 올라갈 때는 거래량이 늘어줘야지 좋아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어제 거래량이 늘어났었죠. 그래서 아직 거래량이 다 집계가 안 됐기 때문에 예, 어제보다 거래량이 더 많다면은 이 추세도 이어지고, 예, 이 급등하고 있는 이 세기가 점점 이제 올라갈 건데, 그리고 여기 보면은 우리 알에스아이 좀 식혀주고 가야 돼요 해서 중간까지 식혔잖아요. 내려오면서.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또 올라갈 일만 남았고, 네, 그래서 제가 방송하는 동안에도 아까 시작할 때 육 퍼센트예요 그랬는데 팔 점 오 퍼센트 또 올라가고 있잖아요. 미장도 플러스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긴 다우도 그렇고 나스닥도 그렇고요. 그리고 국장도 플러스고. 그래서 오늘도 시장은 좋은 상태고, 그리고 일단 개인이 매수하고 있는데, 어, 외국인은 매도세고 기관만 이제 코스닥에서만 들어온 걸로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리 기술은 어떠한가 좀 수급 좀 살펴볼게요. 네, 수급 살펴보기 전에 네, 최고가 구천구백팔십 원, 네, 이날이죠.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어떤가 살펴보시면 자본금은 팔백삼십사억 정도 됩니다. 그리고 최저가 좀 오래됐다 해서 잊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최저가가 천사백오십삼 원이었습니다. 이 금액에 비하면 지금 굉장히 많이 오르긴 했잖아요. 하지만 네, 여기서 사셨던 분들은 제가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끝에 낙이 오셨네요 라고 했지만 요, 여기 상승 구간에서 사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어, 여기서 산 사람들이야 뭐 수익이 꽤 커서 뭐 만족할지 모르겠지만 뭐 여기쯤에서 사신 분들 어, 만족 못하고 오히려 불안해하시고 그럴 거잖아요. 웬만한 분들 지금도 다 수익권이시겠지만, 수익권이시겠지만, 네, 수익은 다다익선이잖아요. 네, 이왕이면, 네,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셨는데, 이왕이면 많은 수익을 보고 싶어들 하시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순이익이 많이 늘어났다는 거 요 정도 체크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네, 우리 기술이 어, 한때는 이제 여기 좀 오래된 얘기긴 하지만 이천칠 년에는 무상감자까지 했었어요. 그런 거에 비하면 정말 고생 끝에 <laughs> 낙이죠. 네, 정말 많이 성장해서 예, 이제 만 원 코앞에 두고 있는데 그래도 더 가야죠. 네, 그러면 진짜 자세한 수급 살펴보면요. 지금 현재 기관이랑 개인은 집계가 지금 다 안 된 상태인데 외국인은 아까 어, 거래 시장 전체적으로도 마이너스잖아요. 매도세. 예, 그런데 어, 우리 기술도 지금 매도세인 걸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네, 어디서 매수를 많이 하고 있나 보시는 건데요. 여기 보시면 이 순비율 써 있죠. 이 중에서 비율이 많은 데가 여기랑 여기가 이렇게 두 군데가 많죠. 여기 보면 삼천 이하, 오억 이하. 네, 오억 이하 같은 경우는 예, 오억 정도 아니면 뭐 일억 정도, 여기서부터는, 여기서부터는 세력이라고 보거나 큰손이라고 보거나 이쪽에서 많이 들어온 상태고, 어, 아무래도 한 천만 원 이하, 여기는 이제 소액 투자자분들 이런 분들, 그리고 이제 삼천 원 이하 이 정도는 이제 개인분들도 많이 비중 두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차지하시겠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개인들은 많이 보유하고 있는 상태다. 근데 여기 보시면 네, 저희 항상 평균 가격을 확인을 해야죠. 그래서 옛날에 천사백십오 원이라 그랬나요? 예, 이 천사백 원대 여기서부터 들고 오신 분들 아마 중간에 이미 수익들 한번 보시고 정리하시고, 아이고 더 가네, 더 갈 것 같네 하시면서 들어오신 분들이 더 대다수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평균 가격이 생각보다 높습니다. 거의 평균이 구천삼백 원대. 예, 구천삼백 원대면은 어떨까요? 예, 최소 만 원 넘어서 그 이상 한 최소 만 원은 먹어야죠. 한 만 구천 원? 네, 요 선까지는 바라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개인들이나 아니면 세력이나 큰손들도 구천삼백 원의 평균 가격의 매수이기 때문에 더 큰 금액, 더 높은 금액을 지향하고 있다는 거. 예, 여기 보시면 네, 증권사들이 예, 목표가를 없습니다. 목표가를 발표를 해야 되는데 발표일 종가만 네, 기재되어 있고 굉장히 오래전 낮은 가격이죠. 네, 시기적으로도 이천이십사 년, 이십삼 년, 그나마 최신이 이십오 년인데 목표가도 없고, 그리고 투자 의견도 네, <laughs> 투자 의견도 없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술 보유하신 주주님들 어찌 해야 되나, 이렇게 정보가 없는가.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이런 영상 예, 보시면서 예, 도대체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까, 매도의 가격, 예, 목표가, 그리고 적정 시기, 매도 타점, 이거 가장 중요하셔서 이 두 개 알고 싶으셔서 네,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실 건데요. 예, 이거 지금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어, 왜 없냐고요? 왜냐면 제가 오늘 영상 시작할 때 오늘 매도 아닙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오늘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영상에서 이 목표가 타점을 알려드릴 수가 없으십니다. 그럼 언제 알 수 있냐? 네, 이거는 제가 매일 수급 보잖아요. 그리고 지지 받는지 저항 받는지 이런 거 다 체크해서 세력이 어, 이제 매도로 완전 돌아서서 던진다. 지금 고점이다. 이 포인트를 잡아서, 이게 타점이죠. 이 타점을 잡아서 그때 매도하시라고, 그것도 전량 다 매도하시라고 알려드릴 수는 있어요. 근데 이 알려드리는 게 제가 일일이 전화번호도 모르는데 다 전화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는 네, 이렇게 제가 한참 설명하면서 하는데 딱 그 타점에 알아야 되는데 이 영상에 한 보통 한 십오 분 되잖아요. 그러면 이 십오 분 차이만으로도 이미 게임 끝낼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방법은 네, 문자로 우리 라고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세요. 남기냐? 공일공 예, 메모들 해주시면 되세요. 메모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육칠오에 칠칠이삼 번입니다. 여기로 문자로 우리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우리 기술 고점에서 전량 다 매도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는 거고요. 아, 그리고 이렇게 우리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제가 영상 시작할 때 다섯 가지 선물이 있어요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여기까지 잘 시청해 주신 분들 제가 이 다섯 가지 선물도 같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도 전화번호 다시 써드렸고요. 문자는 어떻게 보내느냐, 우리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 네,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거 매도 타점, 네, 이거는 항상 전량 매도입니다. 예, 뭐 혹시나 더 올라갈까봐 아깝다, 남기자 이러지 마시고 전량 다, 예, 매도할 때는 전량 다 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무료로 세미나를 해드려요. 그리고 포트폴리오도 제공해드리고 매집 종목도 드리고 소통방 교육도 해드리는데, 조금 더 자세히 알려드리면 일단 소통방이랑, 네, 소통방이랑 교육받는 거 이런 부분들은 네, 컴퓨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옆에 링크 있어요. 설문지 나오죠? 그거 설문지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아까 제가 세미나 무료로 해드려요 했는데 이 부분 보면은 네, 실전 투자를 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세미나를 지원을 해드리는데 여기 보시면 네, 돈 내고 상담받지 마세요 라고 써 있습니다.
예, 무료입니다. 이렇게 우리 기술처럼 이렇게 매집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을 드리는데 이 기간이 너무 길었잖아요. 이렇게 긴 거 아니고, 예, 한 달에서 두 달, 예, 대부분 한 달에 모집, 저기 매집을 해서, 예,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종목이고, 어, 수익률은 적으면 한 백 퍼센트, 예, 그리고 많으면 삼백 퍼센트, 그리고 장이 정말 받쳐주는 날, 그리고 좀 재료가 있다, 이슈가 같이 간다, 그러면 한 오백 퍼센트 이 정도 가능하시고요. 이런 종목을 드리는 거고요. 그 여기 보시면 우리 기술도 지금 딱 이 <laughs> 패턴인 거 보이시죠? 네, 이거 패턴대로 저희가 이런 패턴인 종목들을 찾아가지고 저희가 매집주를 드리는 겁니다. 오늘 어디서 이렇게 사고 파는지 좀 보려면요. 어, 외국인이 이제 매도가 조금 더 많긴 했지만, 예, 제이피모간이랑 메릴린치에서는 예, 매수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어, 매도는 골드만, 모건스탠리, 예, 이 정도인데 제이피모간 같은 경우는 계속 매도, 매수세 상위를 유지하고 있고요. 구천구십 원대 물량은 다 정리한 것인가요? 쪼쪼쪼, 이거, 이거, 이거 삭제. 네, 그리고 두 번, 그리고 두 번째로 많았던 게 이제 메릴린치였죠. 메릴린치, 예, 바로 밑에. 네, 매도 상위였던 골드만이나 그리고 모건스탠리, 여기 보면은 예, 모건스탠리는 있고 골드만은 없어요. 그래서 골드만은 예, 매수세가 안 하고 있고, 그러면 모건스탠리가 오늘은 매도세인데 어떤가 확인해 볼게요. 네, 모건스탠리도 매수가 훨씬 많았었네요. 그런데 예, 오늘 이 정도 가격에 매도세로 들어왔다는 거, 겨우 그 가격에 매도를 하나 했더니 예, 매도 물량이 굉장히 작네요. 그리고 여기 매수 조금 잡혔죠? 그러면 예, 매수 계속 올리겠네요. 왜냐면 모건스탠리는 아까 매수 상위에 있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일부 조금 던져보고 있지만 이거는 일종의 테스트 같은 거나 비중을 조절하는 정도가 아니고, 네, 그냥 시장의 반응 정도 보는 거. 그렇기 때문에 매수 물량 오늘 늘릴 거라는 거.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네, 비중 확인하시면 됩니다. 비중이 많이 줄었는가 보시면 되는데요. 어, 예전에 거의 한 사 퍼센트 정도였죠. 그래서 많이 보유했을 때는 이제 팔 퍼센트 정도 보유를 했었는데, 어, 지금 칠 퍼센트, 예, 일 퍼센트 정도 줄었죠. 그러면 팔 퍼센트와 사 퍼센트의 중간점이면은 한 오, 육 퍼센트 정도 이게 평균인 거잖아요. 그래서 아직은 평균보다 높기 때문에 네, 걱정하실 부분은 아니고, 전일에는 이제 많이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비중을 좀 늘렸었거든요. 육 점 구칠까지 해가지고 거의 칠 퍼센트 살짝 밑까지 내려갔지만 다시 올렸다는 거. 그래서 오늘도 지금 외인이 매도세라고 하지만 장 초반이고 소량이기 때문에 네, 오늘 지수가 계속 유지가 되고 이런다면은 지수가 지금 네, 어, 플러스와 마이너스 사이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어, 이게 이제 오전장이 아무래도 어, 높게 시작해서 지금 살짝 내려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열 시, 열한 시 지나면서 열두 시, 한 시 되면서 다시 올라가 줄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보유 비중이 조금 더 올라갈 것으로 예상되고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예상을 해드린다고 했죠. 그래서 결론을 내리면은, 예, 여기 보시면 지금 이게 최대 매물대죠. 지금 이거 소화 다 하고 올라갔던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네, 이 양봉으로 예, 바꾸는 것까지만 해도 내일을 더 상승을 할 수 있는 구간이 더 마련해질 거거든요. 그래서 이미 예, 우리의 생명선, 오일선 다 지켰고, 네, 제가 월요일날 오일선 지킬 거예요 라고 했었잖아요. 요 거래량 조금만 더 올라와 주면은 양봉으로 바뀌고, 오늘 이 최고가 구천구백팔십 원, 네, 여기까지는 찍지는 못해요. <laughs> 안 좋은 소식인가요? 근데 여기까지 근처까지 가서 상승의 여지만 마련하고 본격적으로 더 올라가는 거는 내일이다. 네, 그래서 오늘은 네, 이 매물대 소화 다 안 된 것들 소화하고, 여기 보시면은 어, 검은색이 네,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거 혹시 보이시나요? 네, 지금 여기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요 매물대 아까 조그만 차트로 봤을 때는 잘 안 보이셔가지고 제가 차트를 늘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아까 차트에서 봤을 때는 이 매물대가 다 소화된 것처럼 이 최대 매물대가 다 소화됐어요 라고만 했었는데, 여기 보면 지금 현재 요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이후에 가격대에 있지만은 아직 소화가 안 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외인 매수세 다시 들어오면서 거래량 다시 올라가면서 네, 그래서 오늘은 그냥 양봉으로 변화까지만 이루어진 다음에 본격적인 상승은 내일 이어갈 것이다. 그래서 내일의 랠리를 <laughs> 약속드리면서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어, 구독 아까 혜택 많다고 그랬잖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아직 좋아요 안 눌러주셨던 분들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